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예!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 잘 지내고 있나요? 물어보면 네, 선생님! 집에서 대답하고 있지요? 네, 선생님이 다 들리는 것 같아요. 이제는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온 것 같아요. 선생님은 겨울 동안 살도 찌고 머리도 이렇게 길어지고 앞머리도 이렇게 자랐어요. 우리 친구들도 겨울 동안 키도 크고 살도 찌고 튼튼해졌겠지요. 선생님이 어떤 친구들은 장염이 걸려서 병원에 다녔다는 소식을 들은 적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 모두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이 봄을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그러면 우리 친구들 재미있고 신나게 잘 지내고 있다는 소식을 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우리 이제 예배를 시작할까요? 우리의 예배는 찬양으로 먼저 시작하지요. 찬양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양 속으로 이야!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기쁨이에요. 나는 하나님이 보내신 기쁨이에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복음 전하는 기쁨이, 사랑 전하는 기쁨이, 언제나 어디서나 기쁨이, 기쁨이 될 거예요. 날마다 나의 모습 주님 지켜보고 계세요. 날마다 나의 생각 주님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 더욱 깨끗하고 더욱 정직하게 언제나 나의 삶 하나님 앞에서 기쁨 되길 원해요. 날마다 나의 모습 주님 지켜보고 계세요. 날마다 나의 생각 주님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 더욱 깨끗하고 더욱 정직하게 언제나 나의 삶 하나님 앞에서 기쁨 되길 원해요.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각 가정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에 가장 예쁜 모습, 예쁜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선생님들의 가정과 우리 친구들의 가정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닮아서 온유하고 겸손하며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우리 전사님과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전사님 하나님 말씀 전하실 때에 우리 친구들 그 말씀을 잘 듣고 알 수 있게 하시고 그 말씀을 잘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셔서 우리 친구들 늘 예수님을 자랑하며 예수님의 기쁨이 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래, 믿음아, 안녕. 우리 믿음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왔군요. 네, 그래요. 그러면 우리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을 한번 기억해 볼까요? 네. 지난주에 성전문 앞에서 베드로와 요한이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을 만났어요.
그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돈을 달라고 했지요. 돈을 달라고 하던 그 사람에게 베드로와 요한은 어떻게 했었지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은 그 사람에게 돈보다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걸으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맞아요. 베드로와 요한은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그 사람에게 무엇보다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았지요. 그리고 그 사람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걷게 되었어요. 그 사람뿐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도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이 아주 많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기 원하세요. 아, 그렇구나. 예수님은 우리를 통해 예수님이 전해지기를 원하시는군요. 그래요. 자, 그렇다면 복음을 열심히 전하고 바른 교회로 자라갔던 예루살렘 교회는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계속 말씀을 들어볼게요. 여러분, 은진이를 좀 보세요. 뭔가 고민이 있는 표정이에요. 은진이는 무슨 고민을 하고 있는 걸까요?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해요. 은진이가 집에서 소꿉놀이를 하고 있었어요. 은진이는 장난감 그릇들과 음식으로 열심히 밥상을 차렸어요. 엄마에게 드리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마침내 은진이가 밥상을 멋지게 다 차렸을 때였어요. 동생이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다가와 은진이의 소꿉놀이 밥상을 모두 흐트러버렸어요. 화가 난 은진이가 동생을 밀치자 동생은 울음을 터뜨렸지요. 그 소리를 듣고 부엌에서 음식을 만드시던 엄마가 달려오셨어요. 엄마는 먼저 은진이에게 물으셨어요. 은진아, 동생이 왜 우는지 알고 있니? 은진이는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어쩌지? 나 때문에 동생이 운다고 솔직하게 다 말하면 엄마가 화내실 거야. 동생이 왜 우는지 모른다고 할까? 아니면 그냥 솔직하게 말하는 게 좋을까? 여러분, 은진이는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은진이는 엄마에게 뭐라고 말씀드려야 할까요? 그래요. 엄마에게 혼나더라도 솔직하게 말해야 해요. 여러분, 우리는 무언가를 정직하게 말하면 혼날 수도 있어요. 때로는 정직하게 말해서 어려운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정직해지기 힘들 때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하기 원하실까요? 그 답이 바로 성경에 있습니다. 저와 함께 오늘의 말씀 잠언 12장 22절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잠언 12장 22절 말씀. 아멘. 2단원의 제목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의 오심과 교회의 시작. 11과의 제목을 함께 읽어볼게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요. 여러분, 이곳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모여 처음으로 세운 예루살렘 교회예요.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볼까요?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교회 안에서 옷이 부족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옷을 나누어 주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먹을 것을 서로 나누기도 했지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자기 땅을 팔아서 얻은 돈을 쓰지 않고 사도들에게 가져왔어요. 사도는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 예수님이 세우신 사람들이에요. 사도들은 그 돈으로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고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사용했어요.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이렇게 어려운 자들을 돕기 위해 자기 땅을 팔아서 얻은 돈을 모두 가져오는 사람들을 칭찬했어요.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은 이렇게 사도들과 함께 서로 돕고 어려운 자들에게 자신의 것을 나누어 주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갔지요. 예루살렘 교회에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부부가 있었어요. 이 부부는 땅을 팔아 가난한 자들을 돕는 사람들이 칭찬받는 것을 보고 나서 자신들도 칭찬을 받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땅을 팔아 사도들에게 돈을 가져가기로 했어요. 그런데 땅을 팔고 나서 받은 큰 돈을 보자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마음에 욕심이 생겼어요. 우와, 땅을 팔고 나니 돈이 엄청 많이 생겼네. 이 돈을 꼭 전부 사도들에게 드려야 하나? 조금만 숨기고 나머지만 드려도 되겠지 뭐. 어머나, 이 많은 돈에서 얼마를 남기고 사도들에게 드려야 되겠다. 그래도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수는 있잖아. 저런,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욕심 때문에 거짓말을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땅 판 돈 가운데 얼마를 숨기고 나머지를 사도들에게 가져갔어요.
먼저 아나니아가 사도 베드로에게 돈을 가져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땅을 팔고 얻은 돈을 전부 가져왔습니다. 이 돈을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써주세요. 그런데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화가 났어요. 아나니아야, 어째서 땅 판 돈에 얼마를 숨겼느냐? 너는 사람을 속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인 것이다. 베드로가 아나니아에게 말하자 아나니아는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어요. 그리고 얼마 뒤 남편 아나니아가 죽은 것도 모른 채 아내 삽비라도 사도 베드로에게 왔어요. 베드로가 삽비라에게 물었어요. 땅을 팔고 얻은 돈이 이것뿐인가? 삽비라는 대답했지요. 네, 그것이 전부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베드로는 삽비라가 거짓말을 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성령님이 모두 알려주셨기 때문이에요. 베드로가 삽비라에게도 말했어요. 너도 하나님을 속이며 거짓말을 하는구나. 내 남편이 받은 벌을 너도 받을 것이다. 그러자 삽비라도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어요. 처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칭찬받고 싶은 마음 때문에 땅을 팔아 얻은 돈 전부를 사도들에게 가져가려고 했어요. 하지만 땅을 팔고 얻은 돈을 보자 욕심이 생겼지요. 그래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거짓말을 하고 말았어요. 이들은 사람들에게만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속인 거예요. 하나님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큰 벌을 주셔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거짓이 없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거짓이 없기를 바라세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도 정직하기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속이면 안 돼요. 다른 사람을 속이는 일은 하나님을 속이는 것과 같기 때문이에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욕심 때문에 거짓말을 하고 하나님을 속였어요. 하나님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에게 큰 벌을 내리셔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거짓이 있으면 안 된다는 것을 알려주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거짓이 있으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돼요. 이것을 기억하면서 저를 따라서 말해보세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요. 일주일 동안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길 바라면서 두 손 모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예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배운 말씀처럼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모습으로 행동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새롭게 시작된 어린이집, 유치원 생활에서도 예수님의 자녀답게 정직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주도 하나님 말씀 기억하며 실천하는 멋진 친구들이 되길 바라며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날마다 나의 모습 주님 지켜보고 계세요. 날마다 나의 생각 주님 다 알고.